여러분, 포퓰리즘이 나라를 망친다. 우리 미래 세대들에게 어마어마한 짐을 안긴다. 이 말씀 제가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정완진TV는 이 포퓰리즘하고 싸우겠다. 그 말씀까지 드렸어요. 왜냐하면요, 지금 당장 내가 받는 돈은 좋은데 지금 당장 내가 받았기 때문에 내 자식은 더 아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후손들에게 빚더미는 물려줄 수 없잖아요. 그러려 그러면요, 지금 우리가 바짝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지금 야당은 포퓰리즘에 너무 익숙해요. 돈 뿌려서 표 사겠다는 생각이 아주 역력합니다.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어마무시한 돈을 뿌렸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나라 곳간에 뭐 바닥이 아니라 지하 1층, 지하 2층, 지하 3층, 지하 4층, 지하 몇 층인가도 모를 만큼 말입니다. 퍼다가 다 썼습니다. 이건 누가 막아야 됩니까? 예. 아니, 국가 부채가 600조 정도 됐던 것을 1000조까지 올렸잖아요. 1000조도 넘게 올렸잖아요. 예, 정확하게 말입니다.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415조 5천억 원을 뿌렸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각종 기금에서 뿌린 것까지 다 합치면 뭐 전력산업기금 같은 경우 남아있지 않거든요. 그것까지 합치면 얼마나 많이 뿌렸는지 상상을 하기 힘듭니다. 그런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예, 지금 말입니다. 포퓰리즘은요, 또다시 기승을 부릴 조짐이에요. 내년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요, 여당이 발의한 법을 보면 전부 포퓰리즘이에요. 예, 야당, 죄송합니다. 야당이 발의한 법을 보면 말입니다. 그야말로 말입니다. 뿌리고 뿌리고 또 뿌리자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것은요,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 자식들에게 창피한 줄 알아야 됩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나라 망한다는 이야기가 틀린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예, 2027년에 가면요, 쌀을 의무 매수하는 비용이 1조 1,900억 원이 들어갑니다. 1조 1,900억 원. 나라 세금으로 쌀을 사줘야 돼요. 예, 나라 세금으로 쌀을 사주는 것, 이것은 어쩌면 말입니다, 농민들에게 표를 얻기 위해서 예, 양곡관리법을 통과시킨 것은 아닌가 충분히 의심스럽습니다. 당장 말입니다. 올해만 하더라도요, 이대로 갈 때는요, 5,700억 원의 세금이 들어갑니다. 예, 2025년에는 9,500억 원의 세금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2030년에 가면요, 1조 4,700억 원의 세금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 쌀만 이렇게 의무 수매를 하는 비용을 지급할 수밖에 없을까요? 아니에요. 호박은요, 양파는요, 무는요, 배추는요. 과잉 생산이 되면 정부한테 사달라, 세금으로 사달라, 예, 이렇게 강력하게 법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사주기는 사줍니다, 정부가. 그렇지만 예, 이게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가격이 조정되는 범위 내에서 사주는 것이지 의무적으로 법으로 이렇게 사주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앞으로는 이제 법으로 사줘야 될 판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말입니다. 쌀농사 짓는, 뭐 저희 부모님도 쌀농사를 짓기 때문에 쌀 의무 수매 비용이 이렇게 높아지면 좋아요. 그러나 제가 이렇게까지 말하는 데는요, 결국 말입니다. 쌀 의무 수매 비용이 이렇게 늘어나면 많은 사람들이 쌀을 더 생산하게 되고 과잉 생산의 양은 점점 점점 늘어납니다. 그러면 예, 쌀에 대한 의무 수매 비용도 계속 늘어나고요. 어디 그뿐입니까? 과잉 생산을 하면 쌀값은 또 떨어집니다. 실제로 예, 쌀값이 떨어질 확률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말입니다. 농민들의 표를 얻기 위한 어떤 그 수단, 이것은 말입니다. 저는 나라를 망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농민의 아들인데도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요, 그만큼 말입니다.
표중심의 어떤 돈 풀기, 그것도 나라 돈 풀기를 한다는 것 너무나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지금 쌀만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보세요. 지금 포퓰리즘이라는 게 얼마나 많은지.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 지난 2021년 2월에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여기에 돈 들어가는 거 13조 7,600억 원입니다. 이게 바다를 메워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세금이 이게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 데다가 사실상 말입니다. 13조 7,600억 원만 들어갈란지는 앞으로 더 가봐야지 합니다. 왜냐하면 바다 속이라서 잘 모릅니다. 그 내용을. 아마 비용은요 13조 7,600억이 아니라 더 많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은 여야가 공이 말입니다. 부산 지역에 경남 지역에 민심을 얻기 위해서 이거 만든 거 아니에요. 법안 발의야 여당, 그 당시에 여당이 했다고 하지만 지금 실질적으로는요 결국 여야 합작이라고 봐야 되고요. 이 한전공대법 보세요. 2021년 3월에 통과했습니다. 1조 6천억 원이 들어갑니다. 야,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죠. 지금 온 국민은 말입니다. 전기료 폭탄 때문에 난리예요. 이게 지역 이기주의가 워낙 극성을 부리니까 한전공대라는 걸 만들어서 여기다가 1조 6천억을 퍼붓는다는 겁니다. 이게 전력기반기금을 퍼붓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낸 전기요금 여기다 퍼붓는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한전은 부채만 하더라도 128조가 넘습니다. 이게 망해도 예전에 망했어야 되는 기업이에요. 그런데 한전공대법을 만들어서 이렇게 돈을 푼다? 결국 말입니다. 전북을 중심으로 한 여기에 표를 사겠다는 거죠. 어디 그뿐입니까? 병역법도 있습니다. 2021년 3월에 통과했는데 쉽게 말하면 이자를 많이 주자는 거예요. 병역법에도 말입니다. 여러분, 5,100억 원이 들어갑니다. 5,100억 원. 와우, 장난 아니죠? 이게 젊은이들의 환심을 사겠다는 이야기로 지금 들어가는 건데 여러분, 병역법에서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 여러분 진짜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어디 그뿐입니까? 아동수당법은요 2조 1,900억 원이 또 들어갑니다. 2조 1,900억 원이. 이게 여러분 진짜 심각한 것은요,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은 한 번 더 하고 말잖아요.
13조 7,600억이 들어갈지 더 들어갈지 모르지만 어쨌든 한 번 들어가고 말지만 한전공대법 여기는요. 예, 이 공대가 계속 있으면 계속 들어가야 돼요. 병역법도 계속 들어가야 되고요. 아동수당법도 2조 1,900억 원이 계속 들어가야 됩니다. 계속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이것은요 결국 예, 온 국민이 다 예, 덤탱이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것으로 끝나느냐? 아니에요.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현재 추진 중인 포퓰리즘 입법입니다. 국민건강보험법 5조 들어갑니다. 5조. 이것은 문재인 케어 아시죠? 예, 의료 보장성을 확대한다는 거 말입니다. 문재인 케어를 계속 갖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문재인 정부 때의 의료정책, 보건정책을 그대로 끌고 가겠다는 그 사실에 5조씩 매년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기초연금확대법, 이것은 매년 10조가 들어갑니다. 10조. 말이 10조지 여러분, 10조가 들어간다고 하면 아마 여러분들도 저도 지금 돈을 엄청나게 내야 되는 그런 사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기초연금법 같은 경우는요. 예, 이게 30만 원까지 올린 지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40만 원으로 올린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2030년에 가면 56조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56조. 그러니까 매년 예, 이게 올릴 때마다 10조씩 늘어나니까 그만큼 충격이 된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학자금 무이자 대출법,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대학생이 학자금 대출 이자를 면제해주는 그런 법안인데 이것도 8,300억 원이 들어갑니다. 8,300억 원. 지금 현재 말입니다. 예, 이게 1.7% 정도의 이자를 받고 있는데 이 1.7% 이자도 없애겠다는 이야기, 없애겠다. 그래서 MZ세대들에게 표를 받겠다는 이야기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까지 예, 돈이 살포가 되면 말입니다. 여러분들의 세금 부담 엄청납니다. 경제활동 인구, 쉽게 말하면 취업을 해서 일을 하겠다는 사람을 기준으로 봤을 때 여러분 부채가 장난 아닙니다. 2023년 기준으로 3,120만 원의 부채를 떠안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라 부채를. 2030년에 가면요 4,998만 원이 되고요. 2040년에 가면 일하는 사람들의 나라 부채만 예, 1억이라는 거예요. 1억 540만, 504만 원.
2050년 가면 2억이 넘어갑니다. 2억 1955만 원. 이거 나라 망하지 않겠습니까? 현금 살포가 나라를 망하게 만든다는 게 이게 거짓말이 아닙니다. 예, 이게 진짜예요. 여러분, 우리 국민들이 예, 그 어느 때보다 많이 깨달아야 돼요. 이 포퓰리즘에 강력하게 저항할 수 있는 국민이 돼야 됩니다. 예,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이렇게 받아먹는 국민이 되잖아요. 그러면 스스로 예, 나라 재정을 망가뜨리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말입니다. 결국은 나라 재정이 망가뜨려져서 저기 그리스처럼, 좀 더 가면 이탈리아처럼, 아르헨티나처럼, 최악에는 베네수엘라처럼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문재인 정부 때 공무원 숫자를 얼마나 늘렸습니까? 무려 12만 명을 늘렸습니다. 그 바람에 말입니다. 2017년 공무원 인건비가 예, 33조 4천억 원이었는데요. 예, 올해는 41조 3천억 원, 41조요. 예, 5년 만에 24%가 급증했습니다. 24%. 여러분 세금이 그만큼 많이 나간다는 거예요. 문제는 공무원들도 불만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왜냐하면 최저임금도 안 되는 걸 받고 우리가 공무원 해야 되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니까요. 여러분, 이게 선진국으로 가면 갈수록 작은 정부를 지향하거든요. 그러면서 말입니다. 공무원 숫자도 경제 규모에 맞게 맞춰서 컴팩트하게 관리를 해야 되고요. 예, 공무원들의 임금도 먹고 살 수 있는 예, 그런 구조로 짜줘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고 무조건 공무원만 늘렸다는 이게 바로 포퓰리즘이거든요. 표 찍어줄 줄 알고 늘렸는데 최악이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공기업이요? 공기업도 지금 장난 아닙니다. 2016년만 하더라도요. 32만 8천 명이 예, 2021년 만에 44만 3천 명이 됩니다. 35% 급증했습니다. 그러면 안 그래도 지금 공기업의 적자, 적자, 적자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숫자까지 늘렸으니 일 안 하고 예, 월급 받는 사람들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 우리 자영업자들, 우리 소기업들, 우리 중기업들, 중견기업들 죽으라 일합니다. 특히 말입니다. 예, 자영업자들의 그 사장, 중소기업의 그 사장들은요, 하루에 8시간 일하는 게 아니에요. 하루에 많이 일하는 사람들은요, 20시간까지도 일합니다. 20시간. 하루에 4시간만 예, 잠자고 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살려고요.
예. 그런데 이렇게까지 늘려서 나라 돈을 이렇게 쓴다는 것, 하루에 말입니다. 15시간, 16시간 일해서 고생고생해서 세금을 냈는데 노는 사람한테 내 세금이 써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복장 터지죠. 저도 세금 엄청 내거든요. 예, 저만 하더라도 여러분 하루에 16시간씩 일합니다. 근데 그 세금이 노는 사람들한테 쓰여진다고 생각을 해보면 안타깝기 그지없고요. 더더욱이나 앞으로 더 많은 돈들이 포퓰리즘으로 이렇게 살포가 된다는 것, 그것도 현금으로 살포가 된다는 것, 그 어느 때보다 예, 이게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서서히 포퓰리즘에 멍들어서 예, 뭐 민주주의고 뭐고 간에 최악으로 예, 그렇게 갈 가능성 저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정완진TV를 보시는 여러분들 제발 포퓰리즘과 싸우자고요. 이대로 놔두면요, 포퓰리즘이 나라를 확실하게 망하게 합니다. 저는 그런 사례를 많이 봤습니다. 가장 최악이 뭐 그리스 아닙니까? 이탈리아 아닙니까? 최악이잖아요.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선진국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이제 이탈리아가 한국을 두려워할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과거의 로마의 영광부터 시작해서 말입니다. 예, 이게 명품의 어떤 세계 공장이라고 이야기하던 그 이탈리아가 포퓰리즘에 망가지고 있다는 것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 일이 우리에게 도래하지 않는다? 당연히 옵니다. 게다가 우리는 예, 지하자원이 없어요. 그런 것을 감안하면 이탈리아보다도 더 최악이 될 수 있다는 것 아마 여러분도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어느 때보다 포퓰리즘에 저항하자. 저는 이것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